김현진의 그림가요.
2022년 1월 13일 목요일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의 그림가요. 안녕하세요, 김현진입니다. 매주 평일 저녁 19시에 보내드리는 생방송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의 그림가요. 주제는 제 그림 설명과 가요. KPOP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입니다. 오늘 보고 들으실 그림은 폰그림 지하철 4호선입니다. 대중교통을 그렸으며 아무튼 이상의 그림 보고 듣는 귀와 눈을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었습니다. 김현진 의그림가요 팟캐스트 팟빵과 엔챠 검색창에 김현진 의그림가요 스푼라디오 김현진 의그림가요 위팬과 하트 눌러주시면은 팬은 플러스 알람으로 가며 하트는 5분 뒤에 눌러주십시오. 스푼라디오 오디오 생방때나 가능. 녹음캐스트는 하트를 그냥 눌러주십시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 의그림가요. 저는 김현진이었어요.